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깊고 진한 풍미 엠에스푸드 우골농축액 A로 간편하게 맛있는 국과 탕을 즐겨보세요. 2% 할인된 13,540원에 만나보세요. 오늘 저녁은 든든하게. 4위입니다. 매콤한 떡볶이가 그리울 땐 추억의 맛. 쌍팔년도 컵 떡볶이 매콤맛 3개 세트를 37% 할인된 특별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올해 첫 수확. 특상품 햇오디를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생오디를 급냉하여 맛과 영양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풀무원 뽀로로 키즈 연두부. 부드럽고 맛있는 연두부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샐러드나 도시락에 활용하면 든든하고 건강한 한 끼 완성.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싱그러운 국내산 찹찹이 깻잎 1kg. 신선함이 가득한 쌈채소로 밥상의 풍성함을 더해보세요. 지금.